안녕하세요, 춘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뭘 보여드릴 거냐면, 탕어 하면은 떠오르는 게 트로페우스가 있는데, 탕어의 꽃이라고 하면 트로페우스라고 하지만 이제 탕어의 제왕, 마지막 단계라고 할 때 기베로사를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베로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보시죠. 프론토사, 이제 기베로사라고 하는 종류들은 아프리카 탕가니카 호수에서 사육하는 고유종들이에요. 수심이 좀 깊은 곳에 살고 육식성 어종이고, 종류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북부종, 그리고 기베로사종, 프론토사 이렇게 나뉩니다. 프론토사 같은 경우에는 밴드가 7줄이고 기베로사 같은 경우에는 6줄이고요. 보통 이제 기베로사 쪽 같은 계열 애들이 약간 푸른색을 많이 띠는 편이에요. 앞에 있는 애들처럼 약간 트로페우스 같이 이렇게 활동적인 아이들은 아니고 약간 정적인 분위기를 내는 녀석들이죠. 프론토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 수족관에서 되게 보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부룬디 같은 종류가 해외에서 동남아 지역이나 그쪽에서 이제 양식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 이제 유어급들이 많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서 찾기 쉬운데, 기베로사 종류가 이제 문제예요. 기베로사 종류 같은 경우에는 수입도 잘 안 될 뿐더러 번식이 그렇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탕어 매니아 분들이 도전하시는 어종 중에 하나예요. 대신 이 녀석들은 이제 하렘을 맞춰줘야 되는데, 수컷 대장 한 마리에 여러 다수의 암컷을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수컷 한 3마리 정도, 이렇게 크기별로 3마리 정도, 크기가 똑같으면 싸울 수가 있어요. 수컷들이. 수컷 이제 크기별로 한 3마리 정도에 암컷 한 7마리에서 10마리 정도 이렇게 키우시는 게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수족관에서 부룬디를 사와도 1cm에서 3cm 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게 한 1년만 있으면 15cm, 20cm 커버리니까 수족관에서는 아 귀여워갖고 30큐브나 이제 두 자에다가 처음에 시작하시다가 나중에 너무 커져버려갖고 이제 다시 재분양을 하시거나 어떻게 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수족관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수조가 너무 작다 보면은 나중에 얘네들이 턴도 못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활동 반경이 너무 적어지다 보니까 체형도 약간 삐뚤어질 수도 있고, 아무튼 기베로사 모바 같은 경우에는 30cm 이상으로 대형종으로 크는 어종이기 때문에 무조건 5자 이상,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중복 투자를 하시지 않기 위해서는 5자 이상의 수조를 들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기본적으로. 이 녀석들이 비싸긴 하지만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아이들은 아니에요. 뭐 잔병이 그렇게 많은 애들도 아니고, 그래서 큰 수조랑 물 잘 잡힌 수조만 있다면은 그렇게 키우기 어려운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장비 세팅만 제대로 해놓으시면은 누구든지 키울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이에요. 한마디로 쉽다는 거죠, 다른 탕어들에 비해서. 오늘은 모바 기베로사 프론토사에 대해서 잠깐 그냥 기본적인 내용만 그냥 얘기를 했는데요. 나중에는 좀 더 구체적인 뭐 사육 방법이라든가 브리딩 방법, 그리고 이제 어디서 데려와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좀 깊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